임재근 의원입니다. 양주시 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활동 지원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안의 제안 이유입니다. 양주시 지역사회의 학교 폭력 예방과 대책활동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건전하고 안전한 학교 교육 환경 조성을 도모하고자 발의하게 되었습니다. 본 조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1조는 학교 폭력 예방과 대책활동 지원을 통한 학생의 학교 교육 환경 보호와 건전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육성을 본 조례의 제정 목적으로 규정하였으며, 안 제2조는 본 조례의 사용용어를 정의하였습니다. 안 제3조는 시장의 책무로서 학교 폭력을 예방하고 근절하기 위해 관련 기관의 활동을 장려하고 관련 단체 등의 건의사항을 시책에 반영해야 할 의무를 규정하였고, 안 제4조는 본 조례와 다른 조례와의 관계를, 안 제5조는 학교폭력 예방사업에 대한 사항과 재산 지원에 대하여 규정하였습니다. 안 제6조에서 8조까지는 학교폭력 대책 지역협의회를 설치하고 협의회에서 심의하는 사항과 구성위원의 자격요건, 협의회 운영 기준에 대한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. 안 제9조에서 11조까지는 협의회 위원의 해촉 사유와 참석 수당 규정, 협의회 활동과 관련하여 비밀 유지 의무를 규정하였습니다. 안 제12조는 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 수립에 기여한 공적이 큰 기관 및 단체 개인 등의 포상을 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. 본 조례안의 제정으로 양주시의 학교 폭력을 근절하여 학생과 학부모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안전한 학교 교육 환경을 조성을 기대합니다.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임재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본 조례안은 사전에 의원님들의 충분한 협의를 거쳤으므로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바로 표결하고자 합니다. 의원 여러분, 양주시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활동 지원 조례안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